오늘 설교 제목은 부활하신 그리스도라는 제목으로 설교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지난주에 고난주간을 지나서 오늘은 부활절입니다. 어, 주님께서 공생애를 시작하셔서 삼 년 반이라는 시간 동안 어, 제자들, 제자들과 어, 많은 군중들을 하늘나라에 대해서 가르치시고 전파하시고 치유하시고 끝내 잡히셔서 어, 지난주 성금요일에 십자가에 달리시게 됩니다. 십자가에 달리신 주님은 마지막으로 큰 소리로 부르짖으시고 운명하시게 되죠. 보통 십자가에 달린 사람이 매달린 지 약 여섯 시간 만에 운명하는 일은 거의 없다고 합니다. 십자가에 달린 그날 당장 죽는 일은 거의 없고, 어, 십자가에 달리고 길면 일주일도 가지만 흔히는 이틀이나 사흘 동안 차례차례 많은 죽음의 고통을 받고 결국 끝에 운명한다고 합니다. 예수님 아침 아홉 시부터 달리셔서 열두 시까지 세 시간은 그대로 밝은 햇빛 아래서 십자가에 달려 계셨지만, 어, 정오에서부터 오후 세 시까지는 갑자기 해가 빛을 잃고 완전한 흑암 속에서 사람들 눈에는 눈앞에 있는 것도 보이지 않는, 예수님께서 십자가상에 달린 것도 보이지 않는 그런 곳에서, 어, 그런 상태로 십자가에 매달려 계셨습니다. 이 어둠은, 어, 사람들에게 어떠한 것을 함부로 말할 수도 없고, 어, 막 장엄하고 정말 흑암의 무서움을 느끼도록 하여서 이것이 보통 있는 일이 아니고 특수한 일이라는 것을 누구나 알 수 있을 만큼 어두웠습니다. 어둠 끝에 그 무렵에 예수님께서는 엘리 엘리 라마 사박다니라고 말씀하신 다음에, 어, 내가 목마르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예수님이 엘리 엘리 라마 사박다니 하시는 소리를 들은 자 중 하나가, 아, 저 사람이 엘리야를 부른다. 가만히 두어라. 엘리야가 와서 한번 건지나 보자 라고 하였습니다. 그렇게 무섭고 숭엄한 흑암 가운데 어둠이 있었는데도 그런 악마적인 반항과 조소와 증오를 그대로 예수님께, 어, 발로하였던 것이죠. 참혹한 일 중에 하나였던 것입니다. 어, 어둠의 사실이 그리스도이신 메시아 되신 예수님이 못 박힌 후에도 이자는 계속해서 비소를 한 것입니다. 또한 그곳에 있던 한 사람이 달려가서 예수님의 목마른 것을 해결시켜드리기 위해서 해융에 신포도주를 스며들게 하여서 갈대에다 끼워서 예수님의 입에다가 대드렸습니다.
그러나 이 사람도 역시 이내 사람들에게 가만두어라, 엘리야가 와서 저를 내려주나 보자 하고 주님을 조소하고 이런 상황에 대해서 착각하고 말아버립니다. 왜냐하면 그때 당시에는 유대 사람들의 정통적인 종말론에는 죽지 않고 하늘로 들려졌던 엘리야가 이 마지막 때에 고통받는 사람들을 구하러 올 거라는 전통이 전해져 왔기 때문입니다. 그리하여서 이 사람들이 말했던 내용은 저 그리스도라고 불렸던 예수님께서도 결국엔 자신이 죽을 때 엘리야를 찾는구나. 이런 유대 나라에 우리나라에 종말이 왔고 엘리야가 오나 보다 하고, 야, 엘리야가 한번 오나 보자. 네가 죽는다고 해서 이때가 마지막이나 마지막인가 한번 보자 하고 예수님을 조롱하고 조소하였던 것이죠. 후에 예수님은 어, 그 갈대에 깨인 신포도주를 받으신 다음에 다 이루었다 하시고 마지막으로 아버지여 내 영혼을 아버지의 손에 부탁하나이다 하시고 크게 소리를 지르신 후에 운명하셨습니다. 예수님께서 머리를 숙이시니 영혼이 떠나갔습니다. 예수님의 운명과 동시에 성전의 휘장이 위로부터 아래로 반듯하게 두 쪽이 되도록 찢어졌고 지진이 나고 바위가 터지고 무덤이 열렸습니다. 성전 안에 성소와 지성소 사이에 휘장이 찢어진 것은 그때 당시에 일 년에 단 한 번 대제사장만이 들어갈 수 있는 지성소를 예수님의 죽음으로 이제는 누구든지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자들이 담대하게 지성소로 들어가서 지금처럼 예배를 드릴 수 있다는 것이죠. 구약시대 때는 일 년에 단 한 번 대제사장으로 세워진 이가 지성소로 들어가서 모든 하나님의 백성을 위해서 중보했다면 지금은 지금처럼 대예배와 많은 예배들을 통해서 우리가 담대히 지성소로 들어갈 수 있는 길을 마련해 주신 겁니다. 그때 주님을 믿지 않고 도리어 십자가에 예수님을 못 박은 유대인들은 주님이 십자가에서 돌아가시자 다른 절차가 더 필요 없다라고 느꼈습니다. 이 사람이 죽었으니 빨리 내릴 생각을 했던 거죠. 왜냐하면 당일이 안식일 전날이고 다음엔 다음 날은 안식일이었기 때문에 그들이 제사 준비로 예수님의 죽음에 대해서 신경 쓸 필요가 없다라는 뜻이었습니다. 그리고 될 수 있는 대로 빨리 해가 지기 전에 시체를 치워야 됐습니다. 그래서 그들이 빌라도에게 이 시체를 치워도 되냐고 청했을 때 빌라도도 그 청에 응해서 어 이제 다 끝났으니까 시체를 가져가라고 하였습니다. 어, 신명기 이십일 장 이십삼 절에 시체를 나무 위에 달거든 밤새도록 두지 말라라고 하신 유대 사람들의 법에 의해서 시체를 내리게 된 것입니다. 그래서 죽지 아니한 두 강도는 사람들이 시체를 내린 다음에 다리를 꺾어서 죽이고 예수님이, 예수님은 이미 운명하신 상태였기 때문에 확인차 창으로 옆구리를 찔러 보았습니다.
근데 찌른 옆구리에서 물과 피가 쏟아져 내렸는데 아마 예수님께서 아마 속에 내장이 다 녹지 않았는가 하고 사람들은 오늘날도 추측하고 있죠. 예수님이 운명하신 뒤에 공회의원 가운데 아리마대 사람 요셉이라는 사람이 있습니다. 이 사람이 담대하게 총독에게 가서 예수님의 시신을 달라고 했습니다. 당시에 돌무덤은 많이 비쌌기 때문에 부자나 귀족이 안치되던 곳이었는데 아리마대 요셉은 부자였습니다. 그리하여서 아리마대 요셉은 자기가 죽은 다음에 쓰려고 미리 장만해둔 묘실에다가 예수님 시체를 갖다 두려고 그렇게 한 것이죠. 그는 예수님의 제자였지만 대제사장들이나 다른 어, 예수님을 따르는데 이제 박해하는 그런 극성스러운 다른 사람들 때문에 자신을 숨기고 남들 모르게 예수님의 뜻을, 뜻을 따르던 사람이었습니다. 드러내지 않고 예수님의 교훈을 늘 연구하고 예수님의 뒤를 따라가던 사람이었는데 어, 그가 부자였기 때문에 어, 그가 산 돌 무덤을, 돌 무덤에 예수님을 안치하려고 했던 것입니다. 빌라도 총독은 예수님이 벌써 죽었을까 하고 이상히 여겨서 백부장을 불러서 죽은 지 오래되었냐고 물어보, 물어본 후에 어, 시체를 죽었다는 확인을 듣고 시체를 내어주었습니다. 그래서 그때 장사법대로 예수님의 시신을 하얀 세마포로 어, 발에서부터 감기 시작했습니다. 아리마대 요셉은 세마포를 예수님의 어, 발에서부터 목까지 감고 머리는 머리대로 따로 감았습니다. 그리고 또한 시체로 세마포를 감을 때 그때에, 그때는 시체 썩는 냄새를 막기 위해서 향품을 사이사이에 뿌리거나 향품을 함께 싸거나 이제 바르는 관습대로 발랐던 것이죠. 그때 또 한 사람이 왔습니다. 향품을 백 근이나 대, 어, 백 근쯤 사서 왔는데 그 사람 이름은 바로 니고데모였습니다. 니고데모 역시 예수님께 가르침을 받고 다른 사람들을 피해서 숨어서 지내던 공의회원이었습니다. 이렇게 아리마대 요셉과 니고데모 두 공의회원은 함께 숨어서, 어, 숨어있던 예수님의 제자들로 어, 이제는 예수님의 시체를 담장해 간 것이죠. 어, 아리마대 요셉은 한 번도 써보지 아니한 묘실에 예수님 시신을 두고 묘실 어귀에 큰 돌을 굴려서, 어, 굴려놓아서 무덤을 봉해 놓았습니다. 대제사장들이나 바리새인들은 예수님이 다시 살았다는 어떤 말도 만들어낼 수가 없게 해야겠다고 생각하고 총독한테 말해서 무덤을 봉인하고 군사를 시켜서 돌무덤 앞을 지키고 있었습니다.
이와 같이 예수님은 장사가 되었는데 안식 후 첫날 주일 이른 새벽에 무덤에 이상이 생겼습니다. 갑자기 지진이 나더니 천사가 나타나서 무덤에서 큰 돌을 굴려서 옮긴 거죠. 장정 매시서 굴려야 할 것을 천사가 그냥 옮겨놓은 것입니다. 그리고 천사는 위광이 찬란하게 무덤 안에 비쳐, 비치게 했는데 그때는 벌써 예수님이 어, 세마포 옷을 잘 개켜놓고 어, 나가신 뒤입니다. 여기서 우리가 주의해야 할 것은 부활하신 예수님의 몸은 어, 하늘의 영화의 몸을 입으셨다고 합니다. 몸은 아주 자유로운 영광스러운 몸으로 이 세상의 다른 어느 아무것과도 비교할 수 없는 상태의 몸이라는 사실이죠. 나중에 보면 주님은 제자들이 문을 닫고 앉았을지라도 문 여는 일이 없이 홀연히 나타나시고 또 홀연히 어디로 가시고 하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육체를 입었으나 이 땅의 어떤 것도 예수님의 육체를 제한할 게 없다는 그런 영광스러운 몸을 입고 부활을 하신 거예요. 또한 이 몸은 우리가 장차 입어야 할 영광의 몸에 부활하심으로 몸, 몸을 입으신 거죠. 어떤 것이 육체를 차단할 수가 없는 그런 상태로 입으신 거예요. 어, 무슨 보이지 않는 강선이 침투해 들어간다고 하는 정도도 아니고 그것과는 아주 성질을 달리하는 신령한 세계의 참된 자유의 몸, 그리고 영광스러운 실체, 우리가 입어야 할 이상적인 몸이었다는 것이죠. 그런 몸을 입고 계셨기 때문에 무덤 몸이, 무덤 문이 막혔거나 열렸거나 거기서 나오시는 데는 문제가 없었습니다. 자, 이제 예수님께서 부활하셔서 사십 일 동안 제자들에게 보이시고 하늘로 승천하십니다. 하, 이제 부활하신 예수님께서 승-, 하늘에 승천하시기 전까지 제자들에게 열한 번을, 열한 번을 나타내 보이시는데 열한 번을 이제 차례대로 살펴보고 말씀 마무리 질까 합니다. 첫 번째로 나타나셨을 때는, 어, 베드로와 요한이 예수님의 돌무덤 안에 와서 수의가 개켜져 있는 것을 보고 돌아간 다음에 막달라 마리아가 무덤에 와서 주님의 죽음을 보고 울고 있었습니다. 그때 마리아에게 와서 울지 말고 아직 내가 부활한 걸 말하지 마라 하고 말씀해주고 가신 게 첫 번째 나타나신 거예요. 두 번째는 묘소에 왔던, 오늘 말씀 가운데 있는 십 절 가운데 있는 묘소에 와서 이제 돌아가는 여인들에게 나타나신 겁니다. 그리고 세 번째는 그날 오후에 베드로에게 나타나셨어요. 그리고 네 번째는 또 그날 저녁에 어, 엠마오로 가는 두 제자들에게 나타나셨어요. 엠마오로 가는 두 제자는 예수님께서 이제 죽었으니까 우리가 제자 생활을 끝나고 이제 고향으로 가서 먹고 살 길을 찾아야겠다고 낙심한 제자들이었어요. 제자 중에 한 명이 칠십 인의, 예수님께서 전도로 보낸 칠십 인의 제자 중에 한 명으로 이제 추정되는데 그 둘에게 나타나셔서 살아났다는 걸 보여주신 거죠. 다섯 번째는, 어, 엠마오에서 두 제자를 만나주신 그날 저녁에 제자들이 모여있는 곳에 홀연히 나타나셨습니다.
그러니까 도마를 제외한 열 제자와 그리고 함께한 다른 사람들이 문을 닫고 앉아서 숨은 채로 예수님의 죽음에 대해 근심하고 있는 자리에서 어, 예수님께 나타나셔서 내가 다시 부활했다라고 제자들에게 알려주신 거죠. 여섯 번째는 한 주일 후에 도마를 포함한 모든 열한 제자가 모여있는 곳에 다시 나타나셔서 어, 예수님의 부활하심을 가르쳐 주신 것입니다. 그 후로 갈릴리 바다에서 고기 잡는 제자들에게 나타나시고 그 다음에는 갈릴리 산에서 열한 제자에게 나타나셨습니다. 그 다음에는 바울이 고린도전서 십오 장 십육 절에서 육 장, 육 절에서 칠 절에 쓴 대로 오백여 명의 어, 형제들에게 일시에 나타나 보이셨고 또 예수님의 동생으로 나중에 예루살렘 교회의 기둥으로 큰 활동을 한 야고보에게 나타나 보이셨습니다. 그리고 맨 마지막으로 승천하시기 전에 제자들에게 나타나셔서 베다니 근처의 산에서 열한 제자와 같이 이제 마지막을 지내시고 구름 타고 다시 올라가신 거죠. 이것이 부활하신 후에 열한 번 나타나신 기록입니다. 그 후에 우리가 아는 것처럼 오순절날 성령 하나님 강림하시고 믿는 자들은 다 성령을 받고 주님을 찬송하고 예배하고 하늘나라를 전파하고 또 가르치고 복음사역을 이제 할 수 있게 된 성령 시대가 열리게 됩니다. 오늘 특별히 부활절을 맞이하여서 주님의 축복이 우리 삶 가운데 충만하시기를 기원드리며 기도하고 마치겠습니다.